정진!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디빌더 이용승입니다. 오늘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섞어주는 하체 훈련하는 날입니다. 똑같이 하체 훈련을 하고 있지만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섞어주는 날과 아닌 날을 구분해서 들어가고 있거든요. 오늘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까지 넣어주는 날이어가지고 굉장히 설레요. 뭐 긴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가보겠습니다. 사실 뭐 운동하는 게 뭐 긴 말이 필요 없잖아요. 그냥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진. 가보자. 자, 한번 가보자고. 아, 이게 좀 더 크다? 이거 좀 더 크잖아. 봐봐. 맞지? 그지? 반대도 똑같아. 맞지? <laughs> 얘는 일단 검거 완료. 바벨 스쿼트 저는 꼭 넣어주는 종목인데요. 아무리 요즘에 머신이 좋아도 바벨 스쿼트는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100kg. 아, 그리고 얘는 이제 미국에서 제가 직구에서 산 타이탄 벨트입니다. 스쿼트하고 데드리프트 전용으로 갖고 있는 벨트고요. 굉장히 내구성도 좋고 유연성도 좋습니다. 하체 운동 할 때만 사용해주고 있어요. 140. 프리 웨이트를 할 때 여러분들 느끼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이게 머신 땡길 때랑 one arm dumbbell row 할 때 숨 차는 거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프리 웨이트 할 때 유독 숨이 많이 차거든요. 그만큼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많다는 겁니다. 프리 웨이트 자체가. 요즘에 머신이 워낙 좋고 하지만 이 프리 웨이트와 머신의 비율을 잘 맞춰서 훈련해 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정말 중요해요. 간다.
으야. 더 올려도 되겠다. 가볍다. 제가 어제 오늘 하체 운동하는 날이어가지고 엄청 생각하고 왔거든요. 섀도우 웨이트랄까? 이렇게 스쿼트하는 연습을 머릿속으로 그리고 왔어요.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왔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계획대로 잘 되고 있고, 사실 스쿼트하고 데드리프트가 최대 행사이기 때문에 요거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긴장감을 갖고 갈 예정입니다. 180으로 올릴게요. 이거 이쁘죠? 정갈한 느낌, 정리정돈된 느낌.
근데 지금은 성공이 이거 손목이잖아. 근데 이게 손목이 여기까지 여기 힘을 주는 거야. 여기 힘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바로 어깨 돌리는 게 있지만
목표 무게 세트까지 올라갔으니까 이제 조금 더 무게 낮춘 다음에 자극 위주로 개수를 좀 많이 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야!
거의 스쿼트에서 모든 걸 다 쏟아 붓는 게 오늘 훈련의 핵심이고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타임입니다. 데드리프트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두께감이라든지 후면 사슬 전체에 대한 강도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운동했을 때 이 운동이 정말 힘들다 하는 운동은 꼭 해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힘들면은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준비되었습니까? 지금부터 정신력의 영역입니다. 운동을 하는 이 자체가 스토리잖아요. 그 자체를 계속 여러분들께서 봐주시고 하니까 힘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워밍업. 왜냐면 스쿼트도 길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길게 다 담으면 여러분들 시간 소중하잖아요. 데드리프트를 들 때 저는 앞은 보이는데 보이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데드리프트를 딱 하잖아요. 그러면은 3D로 제 뒷모습이 딱 보여요. 머릿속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딱 센서가 딱 작동하는 것 같아요. 아, 그거를 뭐라 표현을 못 하겠는데 하여튼 후방 카메라 켜집니다. 제가 제 인스타에 운동 영상을 되게 많이 올려요. 사실 보디빌더가 훈련 영상을 많이 올려서 또 그걸 좋아해 주시기 때문에 저는 그걸 계속 올리거든요. 근데 거의 99% 다 그 프리 웨이트예요. 데드리프트 할 때 왜 신발을 벗고 데드리프트 하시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바닥이 평평한 신발을 신으면은 그냥 신고 하는데 제일 좋은 건 전 맨발이라고 생각합니다. 맨발. 지면과 발바닥을 딱 맞대었을 때 발가락으로 바닥을 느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맨발을 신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신발을 벗고 했을 때 가슴을 좀 더 chest up 하는데 도움이 돼요. 180kg.
가보자. 200. 여러분, 하체는 정신력이에요. 정신력. 모든 운동이 전 다 정신력이랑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힘든 거는 누구나 다 절대적인 값인 것 같아요. 인간이니까 똑같이 힘들어요. 근데 여기서 내가 이거를 즐기면서 버티는가, 악을 쓰면서 어떻게든 버텨나가는 게 거기서 좀 더 격차를 벌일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다이어트 정신력입니다. 여러분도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빡빡하게 살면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사실 저는 이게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빡빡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이게 제 삶의 패턴이고 이렇게 해서 10년을 넘게 해왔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은 환경이 좀 더 나아졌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옛날에는 새벽 5시에 무조건 기상해서 아침을 먹고 5시 40분에서 50분에 헬스장 앞에 가서 문이 열리기를 기다렸다가 운동을 쭉 하고 이제 삶을 살아갔지만, 특히 이것보다 더 안 좋았을 때는 <laughs> 요리할 때 정말 진짜 극악의 난이도예요. 모든 음식 다 갈아가지고 어떻게든 먹어야 되니까, 안 먹는 것보다 나으니까 그렇게 살았었는데 지금은 훨씬 나아진 거죠. 빡빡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고 오히려 감사한 거죠. 저는 지금 삶이. 모든 건 전 생각의 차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인간의 잠재 능력은 여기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이건 제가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인간의 잠재 능력이 발휘될 때는 나를 벼랑 끝으로 몰아붙일 때 딱 그때 나옵니다. 네, 지금 벼랑 끝이에요. 전 요 뒤에 낭떨어지고 여기 앞은 올림피아가 펼쳐져 있거든요. 물론 올림피아는 저의 큰 목표 중에 하나지만 현재의 목표는 그거라는 거죠. 배수의 진. 난 요 뒤로 가면 죽어. 오케이? 앞으로 갈 거야. 앞으로 갈 거야. 할 수 있어. 방금 아까 제가 배수의 진 전략을 썼는데 카메라도 지금 열정에 과열이 돼가지고 카메라가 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리얼로 영상을 담다 보니까 바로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 leg press machine으로 들어갈게요. 아, 그 중요한 순간에 데드리프트 할 때 카메라가 같이 열정에 불타올라가지고 꺼질 줄이야. 우와. 이제 추가 데미지 입히려고 방금 CC 스쿼트 진행해줬고요. 이 두 개 compound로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약간 CC 스쿼트도 앞쪽을 쭉 스트레칭 한다는 느낌으로 근섬유를 찢어버릴 겁니다. 그 다음은 덤벨 split squat.
다리 신난다. <laughs> 지금 발가락이 꼬였습니다. 땀에 옷이 젖어가지고 이 티가 저를 누르고 있습니다. I can do it. You can do it. 자, 그 다음에 레그 컬 끝났고요. 레그 익스텐션. 오늘 스쿼트가 잘 돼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메인 종목을 삼는 거에 잘 되는 게 기분이 진짜 좋거든요. 가볍게 느껴졌어요. 지금 오프시즌 한지 꽤 됐죠. 작년부터 들어갔으니까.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체중에서 이제 힘이 딱 맞춰지는 것 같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몸무게는 사실 숫자에 불과하거든요. 몸무게를 많이 찍는다고 해서 이게 좋은 거라기보다는 그 몸무게를 설정을 했으면, 예를 들어서 뭐 95kg면 95, 100kg면 100kg, 이거를 좀 장기간 유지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몸무게에 맞게 힘도 똑같이 비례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 이제 제 체중에 맞게 힘이 점점 맞춰지는 게 느껴집니다. 정말 순항 중이고 기대됩니다. 네, 오늘은 하체 훈련 해봤는데요. 아, 솔직히 진짜 기분 정말 좋아요. 매번 훈련이 잘 될 때마다 기분이 굉장히 좋거든요. 방금 아까 카메라도 좋아가지고 데드리프트 하고 나서 꺼지기도 했는데 그 정도로 굉장히 운동이 잘 됐고, 저는 이제 프로틴 마시고 밥 먹고 다음 일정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하체 훈련 영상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진!
많이 까졌어?
응. 피부가 다 쓸렸어. 껍데기 벗겨지면서.
영광의 상처지. 더 강해질 거야.